그렇지. 자, 백만 원 수익청! 이백사십 수익청, 청, 청! 육백 수익청! 출금합시다. 일단은 한국항공우주부터 볼게요. 한국항공우주는 뭐 누구나 다 알듯이 이제 방산, 방산주인데 이게 이제 항공방산주에서 이 한국항공우주, 뭐 엘아이지 넥스원, 뭐 기타 이렇게 몇 건, 세 가지 종목이 있죠.
네.
한국항공우주가 올해 이 칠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구월까지 사만 이천 원 라인까지, 그러니까 삼만 삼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까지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 했던 종목이거든요.
네. 아, 쭉 밀렸었어요. 밀렸다 올라왔죠.
예. 근데 지금은 올렸던 거에 우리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금 조정이 나온 구간이거든요. 한국항공우주의 강점이 뭐냐? 티 오십 훈련기라고 있습니다. 티 오십 훈련기.
네.
티 오십 훈련기 이제 혹시 뭐 에어쇼 같은 거 좋아하시면 블랙이글스라고 우리나라 이제 공군 최고 그 에어쇼 팀이 있는데 이 티 오십이 우리나라에서는 훈련기로 쓰는데 이 동남아 쪽, 그러니까 군비 경쟁이 그렇게 크지 않는 쪽에서는 얘를 전투기로 씁니다.
실제 전투기 모델로 써요. 네.
예, 예. 이 티 오십의 수주가 꾸준하게 이어진다. 이 점이 한국항공우주의 어, 엄청난 그 강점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국항공우주는 이제 에어버스사 아시죠? 보잉이랑 양대 산맥.
네.
에어버스랑 그 그렇죠, 예.
요즘 보잉이 안 좋아요. 좀. <laughs> 에어버스가 엄청 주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보잉 안 좋죠? 네네네. 그리고 이제 가와사키 쪽에 꾸준하게 납품하는 계약이 계속적으로 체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로, 앞으로도 이 한국항공우주는 실적이 아, 점점 더 늘어날 것으로 좀 예상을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 부분을 보면은 삼만 육천 원 라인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음, 삼만 육천 원 라인.
한국항공우주. 예.
네.
삼만 육천 원 라인만 지지 시에는 이 한국항공우주는 다시 한번 사만 원대 초반대를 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사만 원 초반대를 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해당 종목이 외인이나 기관이 상당히 수급이 좋은 상황이거든요.
음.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외인들이 보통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어, 뭐라고 할까요? 얄미운 행동이 조금 사고 팔아버리고 조금 사고 팔아버리고인데 이렇게 꾸준하게 외인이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이 거래수를 찾기가 좀 힘듭니다.
음.
카카오 이외에는 좀 찾기가 좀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삼만 육천 원만 지켜지면은 한 사만 천 원대까지는 갈 수 있다고 보고, 예.
갈 수 있다. 네.
아, 여기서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북한이 미사일 한 방 쏠 때마다 이 항공주들이 들썩들썩 거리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네.
솔직하게. 예.
네. 방산주니까 일단. 네.
네, 곧 쏠 겁니다. 예, 북미 대화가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또 한번, 예.
아. 네. 잔다고, 그러니까 쏘면서 떼쓰는 거예요.
그렇죠. 또 한, 예.
대화 좀 하자.
그렇죠. 예.
예. 자기들이 판 엎어놓고.
그렇죠. 예.
예.
뗐을 타이밍은 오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한번 움직일 겁니다. 예. 두, 예.
그럼 비츠로셀, 아니, 근데 추천 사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디오부터 가겠습니다. 예, 디오 이제 어떤, 뭐 하는 기업이냐? 예, 한마디로 쉽게 설명드릴게요. 임플란트입니다. 예, 임플란트인데 이게 이제 세계적인 이제 dentistry, 어, 디지털 dentistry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부선. 아,
어, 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이의 제노레이가 될 수 있다. 예, 여기서 제노레이 한번 보고 갈게요.
아, 제노레이.
제노레이. 제노레이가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거든요. 저희가 노란통 메신저에서는 디오가 충분히, 어, 해당 종목은 이 정도까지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네.
해당 종목을 제가 왜 가지고 나왔냐? 이 종목을 제가 그동안 지켜보고 있었는데 어, 오늘 음봉이 떴죠. 그죠? 오늘 음봉이 떴죠.
아,
오늘 이제 이 디오가 상당히 좋은 호재가 있었습니다. 미국 치과 그룹하고 대규모 수주 계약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음봉이 떴습니다.
눌림목 딱.
그렇죠. 예.
예.
디오가 오늘 더 올라갔으면 얘는 추천하지 못해요. 왜냐? 이제 그렇죠.
아, 화요일날 맞춰서 떨어져야 되네.
<laughs> 예, 예.
<laughs>
이격이 너무 벌어지니까. 하지만 오늘 음봉이 디오를 매수 잡을 수 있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딱 화요일날 맞춰서 떨어졌네요.
그렇죠. 그렇죠. 디오 같은 경우에 또 경쟁력이 있는 부분이 국내 치과만 상대하는 게 아니고 어, 미국, 중국, 뭐 일본, 인도, 미국, 중국, 인도 딱 들으시면 생각나는 게 세계 인구.
인구 많네요.
그렇죠.
<laughs>
인구 많죠. 임플란트 하실 분들 많습니다.
예.
예, 임플란트 하실 분들 많고요. 어, 지속적으로 이제 대형 호재가 앞으로도 준비되어 있는 종목이고 이 이전에 비츠로셀처럼 코스닥에 편입되어 있는데 외인들의 수급이 상당히 좋습니다.
음.
최근 이 거래일간 삼십억 정도 매집 들어왔기 때문에 디오, 어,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종목입니다.
음.
네.
네.
일단 화승인더 같은 경우에 제가 지난 팔월 달에 이 프로그램 이 자리에서 이제 추천했던 종목인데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에 있는데 왜 또 가지고 나왔냐 얘를. 에, 제가 가지고 나왔을 때만 해도 화승인더가 기관이 어떻게 보면 주요 이제 수급원으로 얘를 끌고 왔는데 손바뀜이 아주 잘 됐습니다. 지금은 외인들로 손바뀜이 완전하게 지금 끝난 상황이거든요. 화승인더 같은 경우에는 모기업 화승엔터의 실적 개선 역시도 지금 이 해당 종목에 우상향하는데 큰 재료로 쓰이고 있고요.
음. 네.
지금 미국과 중국에서 정책적으로 스포츠 산업을 조금 더 육성을 하려고 합니다. 스포츠 산업 육성을 하는데 화승인더가 무슨 상관이냐? 이 화승인더가 아디다스, 리복, 예, 오디엠 업체죠, 오디엠.
아디다스죠. 예. 예, 맞아요.
예, 오디엠 업체이기 때문에 앞으로 화승인더는 조금 더 성장력이 더 잠재력이 더 있다라고 보고 있고, 화승인더 지금 이 자리에서 살 수, 우리가 이제 매수를 잡을 수 있다면은 만 삼천 원대까지는 조금 더 위로 열려 있지 않냐라는 생각으로 저는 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음. 사실 아디다스 요즘 신발 중에 어떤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엄청 비싼 게 있더라고요.
네네. 아, 뭐, 맞아, 있습니다.
저는 그게 무슨 명품 신발 가격이에요?
<laughs> 예, 예, 예.
그 백만 원대예요. 그 신발이.
네네.
근데 불티나게 팔린다고. <laughs> 예, 그런 얘기 합니다.
아, 거의 뭐 품절이라고 하더라고요, 품절.
예, 알겠습니다.
예.
일단 약간 혹하네요. 일단. <laughs> 예. 그럼
일단은 이제 KODEX레버리지 가지고 나오게 됐는데요. 지금 우리가 그 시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지금 말이 뭐냐면은 이제는 뭐 개별 종목 장세다, 개별 종목 장세다. 이 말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개별 종목 장세 인정합니다.
네.
근데 개별 종목이 어떤 건지는 정말 힘들어요. 솔직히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는. 특히나 우리가 뭐 대형주 위주로 포트를 이렇게 구성을 한다고 해도 내가 삼성전자 사면은 내려갑니다. 예, 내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사면 내려가요, 이상하게.
어, 네.
제가 팔면 올라가고. 예. 근데 지금 국내 이제 경기 상황은 뭐 희망적으로 좀 보자면은 turnaround가 될 시기다, 내년부터. 예, 이런 전망들도 나오고.
지금 아이엠에프나 모든 전망은 내년에 한국이 반등한다 이렇게 다 보고 있긴 하거든요.
네. 예, 예, 예. 다 지금, 예, 글로벌적으로 지금 그런 전망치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지금 국내 증시 우리가 지수 상황을 봐도 이제는 우리가 기술적인 반등이 어느 정도는 펼쳐질 걸로 저는 예상을 합니다.
예.
그리고 금일 방송 서두에도 우리, 어, 김본 스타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외인이 뭐 더 이상 이제 팔 수 없다. 이제는 좀 들어와 줘야 된다. 이런 것도 일맥상통하고요.
일단 뭐 코, 어, KODEX 레버리지가 그럼 어떤 상품이냐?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코스피 이백에 지수를 가지고 같이 연동해서, 어, 이렇게 변동, 연동해서 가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형주 위주로 포트를 여러 종목을 살 필요 없이 차라리 지금 현재 같은 상황에서는 KODEX레버리지 이 상품 하나만 우리가 매수를 해 놓으면은, 그렇죠.
거의 뭐 삼성전자 사는 거나 다름없는 거죠.
예.
예.
국내 지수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연동해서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KODEX레버리지 저는 상당히, 어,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군이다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고요.
음,
뭐 KODEX 레버리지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이 지금 특히나 지수가, 예, 지수가 많이 내려가 있고 좋게 얘기하면 뭐 바겐세일 기간이기 때문에 뭐 사놓으면 무조건 얘는 참 수익 실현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수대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KODEX 레버리지까지 들어봤고요. 그럼 제 종목